자, 우리 박수 신나게 준비. 하나, 둘, 하나, 좋아요. 한 번 더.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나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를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박수! 자, 청춘아 갑시다. 다 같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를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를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예, 진짜 사랑에 뭐 나이가 되시고 뭐 예. 근데 <laughs> 집에 계신 아버님께서는 괜찮으시죠? 괜한 소리 했다고 오늘부터 <laughs> 저녁에 막 대화가 없어지고 그러는 거 아니죠? 예, 그럼요. 뭐 저를 봤을 때 아들 같은 또 손자 같은 또 이런 마음으로 또 사랑해 주시는 덕택에 제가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니까 뭐 내빈석도 있고 뭐 그냥 일반석도 있는데 이 내빈석은 좀 달라요? 아, 그런 거 없죠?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빈자리가 여기만 있어요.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원래 사실 고장난 벽치기 할 때는 발차기 안 찰라 그랬었는데 그래도 온 김에 한 번 더 돌았습니다, 중간에. 예. 예. 어릴 때부터 진짜 은평구에 살면서 참 지금도 친구들도 굉장히 또 이 동네에서 많이 만나고 있고 저희 고모들이 또 아시다시피 6 고모가 있어요. 네, 고모들이 굉장히 많고 또 방송에도 많이 이렇게 노출했었는데 고모들이 이 주변에 너무 많아요. 네, 막 첫째, 둘째, 셋째, 넷째가 막 여기 다 숨어서 지내고 있어요. 예, 그 정도로 어릴 때부터 진짜 이곳에서 자라나고 이곳에서 생활하고 또 이곳 때문에 정말 좋은 일 또 많은 일이 있었지만 지금도 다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 은평구에서 또 시니어클럽 여러분들과 함께 또 좋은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 좋고 또 아침 일찍인데도 불구하고 오실 텐데 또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아, 오늘 많이 안 오시면 어떠나 했는데 그래도 빈자리 없이 꽉 채워주셔가지고 진짜 뭐 요요미 가수 또 나태주가 너무나 즐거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뭐 끝나려면 한 10분도 안 남았습니다. 이제 예, 한 중반부 이상 막 넘어가고 있는데 아직 몇 곡 남았어요. 네. 그러니까 한 10분 정도, <laughs> 10분 정도, 예, 한 두세 곡 정도 남았는데, 네, 이제는 뭐 여러분도 박수도 많이 치셨고 또 우리가 열기가 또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서 나태주가 이제는 자켓을 벗고 좀 신나게 놀려고 해요. 예. 이뻐요. 왜냐면 안 벗으면 이제 다음 노래 끝나면 얼굴에 막 땀이 나가지고 여러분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땀이 눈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네. 자, 이제 끝난 지가 이제 나태주와 함께하는 시간 이제 거의 끝 마무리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신나게 놀려고 자켓까지 벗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박수도 힘차게 쳐주시고 아는 노래 나오면 같이 막 따라 불러주시면 훨씬 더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노래는 여기 계신 분들 제가 딱 느꼈을 때 하도 너무 고우시고 너무 아름답고 너무 예쁘신 분들만 오셔가지고 꽃밭인 줄 알았어요. 예. 밖에 비가 오는데 여기 있는 꽃들은 왜 이렇게 막 살아서 움직이고 있지? 여자는 꽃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다음 네 번째 노래 10분 내로 준비했거든요. 네, 여러분들 위해서 부르는 노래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네 번째 10분 내로 신나게 가보겠습니다. 박수! 그래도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한번 그래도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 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사랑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남자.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꽃이 되어 싶은 대로 피어나는 꽃이랍니다. 언제나 아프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 싶은 대로 꽃이 되어 싶은 대로. 아, 진짜. 아, 웬만하면 안 내려가려고 했는데. 근데 깜짝 놀란 게 가까이서 보니까 예쁘시네요. 나는 더 놀랬던 건 뭐냐면요, 우리 아버님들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잘생기셨네. 예? 나는 메이크업 했는데 아버님들은 메이크업 안 하셨잖아. 언제 그렇게 잘생기셨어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관객석으로 이제 난입하는 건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내가 더 연예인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더 꽃밭이네. 예? 기분 좋네 아주 그냥. 그죠? 예, 아유 참 진짜. 근데 유일하게 여기서 선글라스 끼신 분이 계세요. 선글라스 끼신 분이 되게 아름답게 다 앉아 계시는데 제 얼굴이 <laughs> 보이세요? 야외도 아닌데 실내인데 선글라스를 그것도 연한 것도 아니고 아주 진한 걸 쓰고 계셔가지고 제 얼굴이 잘 보이시긴 하죠? 예, 잘 보이신대요. 잘 보이신대요. 아유, 그래도 참 이게 노래가 주는 힘이고 또 우리 국민들께서 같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또 우리만의 또 이런 시간들, 마음들 참 이게 힘이 큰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을 처음 뵀지만 며칠 전에 그리고 옛날에 한번 뵀던 것처럼 되게 친숙함이 있어요. 네, 이게 참 노래가 주는 힘, 그리고 여러분이 응원해 주시고 또 저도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이 마음의 힘이 참 너무나 대단한 것 같고, 진짜 오늘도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또 요요미와 함께 모든 시간 이렇게 아름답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제가 되려 다시 한 번 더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곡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곡 메들리 남았는데 참 그냥 여러분들 지금처럼 건강하고 행복하고 예쁘게만 지금처럼만 하루하루를 이렇게 보내신다면 여러분들한테도 참 좋은 일 그리고 절대 걱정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거 하나만큼은 나태주가 꼭 전달해드리고 싶고 지금처럼만 예쁘게 웃으시면서 하루하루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또 은평 구민으로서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 그리고 모든 일들 다 응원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나태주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네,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우리 은평구 시니어 클럽 정말 화이팅이고요. 네. 한때 은평 구민으로서 진짜 앞으로도 정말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노래하면서 돌면서 발차기 하는 가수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두 곡 메들리 나무꾼 뿐이고 올려드리면서 이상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사랑합시다. 알겠죠? 다 같이 화이팅!